자, 차량은 K5 1세대 모델이고요. 1세대 K5의 고질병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막 깜빡깜빡거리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꼭 이 트렁크 쪽에서만 나타납니다. 일단 반대편은 아직은 괜찮은데 뭐 좌우 특별하게 이렇게 가리는 부분은 없고요. 그냥 불규칙적으로 나타납니다. 자, 좀 이렇게 막 사이키처럼 깜빡거리고 있는데 이러다가 죽기도 하고요. 자, 이 테일 램프 안쪽에 기판을 수리를 하면 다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요. 저희가 수리하고 나서 수리 부분에 대해서는 차량 교환 전까지는 무제한으로 무상 AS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리는 이렇게 절개를 해서 내부 기판을 수리를 하는데, 뭐 절개한 부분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깨끗하게 메꿔드리긴 할 거예요. 근데 방수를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 게, 자, 이렇게 외부에서 방수가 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는 뭐 구멍도 뚫려 있고 다 습기랑 관계없는 부분이고, 자, 외부로 이렇게 고무가 패킹이 둘러져 있어서 방수가 되니까 저희가 절개한 부분은 방수 부분이랑은 상관없어요. 그래서 습기 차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수리가 잘 끝났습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 깜빡임도 없죠. 지금 영상 보시면 살짝 이렇게 깜빡깜빡 떨리는 거 보이시는데 이거 보고 뭐 수리가 제대로 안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LED는 이렇게 영상 카메라로 찍으면 깜빡거림이 다 나타납니다. 원래 정상적인 부분도 다 나타나요. 이거는 눈으로 보시는 거랑 카메라가 촬영할 때 좀 다르게 보이기 때문인데, 자, 수리 잘 됐고요. 깜빡거림 없이 잘 작동됩니다. 자, 이렇게 K5 테일램프 고장 발생하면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점검하고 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영등포 솔라룩스 by 스카이오토입니다. 감사합니다.